안녕하세요 여러분, 낭만메이트입니다. 우리 저번 시간에는 사이클 render 엔진으로 타코피를 피규어처럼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 이번에는 EEVEE 엔진을 활용해서 타코피가 만화에 나오듯이 toon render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render properties에서 render 엔진을 이브이로 바꿔줄게요. 그러면 사이클과 확실히 느낌이 다르죠? 우리 UV 매핑을 한번 해볼 건데요. UV 매핑이 처음 들으면은 이게 뭐지? 약간 이해하기가 조금 어려울 수도 있어요. 어, 쉽게 설명하면 도형의 전개도를 만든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제작되어 있는 object의 전개도를 우리가 직접 펼쳐서 만들어주고 거기에 그림을 그려서 최종 아웃풋으로 만들어내는 것. 그 과정을 유브이를 펼친다, UV 매핑 혹은 손맵, 손맵을 한다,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합니다. 이 재질 만들었던 거를 그대로 활용하면 너무 좋겠지만 어, toon render 할 때는 이제 다 UV 매핑을 해서 직접 텍스처를 만든 뒤에 활용을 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 어떻게 할 거냐면요. modifier를 모두 apply 해줄 거예요. 머리 눌러서 modifier properties, subd가 걸려있죠. 이거를 커서를 여기에 올리고 컨트롤 A. 그 다음에 다리 같은 경우는 mirror가 되어 있는데요. 이 mirror 삭제하고 apply, 뒷다리도 mirror 삭제하고 subd만 apply 할게요. 이렇게 하는 이유는 제가 차근차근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눈도 mirror 지우고, 그 다음에 입은 modifier가 없네요. 그러면 이대로 이제 유브이를 펼쳐주도록 할 건데요. 지금 우리는 레이아웃 탭에 있고 여기 UV editing 탭으로 가겠습니다. 이쪽이 유브이를 펼치는 작업대이고요. 여기는 레이아웃 탭에서 봤던 거와 같은 viewport인데 지금 카메라랑 뭐 이것저것 너무 object가 많아요. 그래서 그걸 한번 가려줄게요. 우선 제가 이번에는 파일 정리를 좀 안 해가지고 파일 정리부터 빠르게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커서를 올리고 C를 누르면 새로운 컬렉션이 생겨요. 얘 비지 해서 배경을 이쪽으로 다 넣어주도록 할게요. 일단 조명들 컨트롤 클릭하면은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배경부터 카메라 이렇게 Shift 클릭하면은 여기부터 여기까지 선택할 수 있고요.
이렇게 해서 어, 컬렉션 닫고 눈을 꺼주겠습니다. 저번에도 한번 설명드렸는데 눈을 끄는 거는 viewport에서 안 보이게 하겠다. 카메라는 이제 render 할 때 안 보이게 하겠다. 우리는 눈만 끌 거예요. 그 다음에 머리를 선택을 해보면요. 제가 저번에 첫 영상 때 구의 차이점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렸잖아요. 그때 유브이 sphere의 유브이가 조금 더 각진 형태로 이렇게 생겼었는데 지금 제가 subd를 한번 해줘서 면이 많이 쪼개졌기 때문에 이 삼각형도 이렇게 조금 더 면이 쪼개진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한번 확인을 해보면요. 여기가 위, 아래, 중간입니다. 그러면 눈도 마찬가지겠죠? 눈은 subd를 안 해줬기 때문에 이런 형태로 있습니다. 유브이 sphere의 원래 유브이, 그 다음에 subd를 한번 해준 유브이입니다. 입도 한번 살펴볼까요? 입은 아무래도 길다란 원통형이다 보니까 이렇게 생겼어요. 그 다음에 다리는 음, 세로로 쪼개져 있는 것 같아요. 그쵸? 이렇게 생겼고 어, 사실 유브이를 쪼개주고 작업을 해줄 때는 wireframe을 꽤 신경을 써야 돼요. 잘못 쪼개주면 어떤 느낌이냐면요. 우리 과일 자를 때도 결대로 자르잖아요. 그리고 여성분들 우리 스킨로션 바를 때도 결대로 발라주고요. 그런 느낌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특히나 사람의 근육은 다 결이 있기 때문에 그 결에 따라서 쪼개주는 경우가 많고, 그리고 최대한 몸 안쪽으로 쪼개주는 편입니다. 그 이유는 이제 texturing을 해줬을 때 우리가 아무리 똑같이 작업을 했지만 약간의 단차가 생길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때 좀 티나지 않게 해주기 위해서 사람을 유브이 매핑할 때는 좀 안쪽으로 해주는 편이고, 사물도 최대한 안 보이는 쪽을 쪼개주는 편이에요. 그런 거 할 때는 이제 이렇게 다리를 예를 들어서 선 하나를 선택해가지고 안 보이는 쪽이니까 요 아래로 해볼게요. 요런 데 선택해서 U mark seam 하면은 요렇게 빨간 선이 생겨요. 그 다음에 전체 선택해서 우클릭 U Unwrap Angle Based 하면은 이 빨간 선이 우리가 가위로 잘라준 부분이고요. 요 가위로 자른 부분을 통해 유브이를 펼쳐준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실제로 유브이를 펼친다고 표현을 하거든요. 그래서 유브이를 펼쳐준다, 유브이 매핑을 한다, 뭐 그런 말을 하면 이 과정이 있다는 걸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근데 오늘은 이렇게 마크심해서 우리가 직접 잘라주지는 않아도 될 것 같아요. 어, 아무래도 타코피의 생김새가 너무 단순해서 그러진 않아도 될 것 같고요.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친구들이 한 장의 유브이에 모두 다 담기게 할 건데요. 유브이 매핑에 대해서는 조금 더 오래 천천히 단계적으로 설명을 드리고 여러분도 그렇게 들어야 차근차근 이해가 되실 텐데요. 먼저 이 친구들을 원래는 컨트롤 제이로 모두 합쳐서 한 오브젝트로 만든 다음에 진행을 하는 편인데, 제가 지금 이 타코피의 애니메이션 키가 잡혀 있어요. 그래서 모두 합쳐서 작업을 할 수가 없는 상황이라 다 쪼개져 있는 상태로 하겠습니다. 큰 상관은 없는데 아무래도 이제 미러 적용을 또 나중에 해줘야 되고 하다 보니까 제 생각에는 여러분들도 굳이 합쳐서 진행하지 않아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 친구들을 모두 선택을 한 다음에요. 탭을 눌러서 Edit mode로 갑니다. 모든 유브이가 다 같이 이 칸에 꽉 차게 위치해 있어요. 그래서 일단 이 유브이를 좀 나눠줘야겠죠. 어, 아무것도 선택 안 되게끔 빈 공간 드래그 한번 해주고요. 머리에 커서를 올리고 L로 선택해줍니다. 그 다음에 지와이로, 아이고, Proportional Editing 끄고 지와이로 올려주세요. 그 다음에 눈도 L로 선택해서 지엑스로 옮겨줍니다. 입도 지엑스로 옆으로 빼주고 다리도 G, 이쪽 다리도 G. 지금 유브이가 다 같은 사이즈로 펼쳐져 있는데 보통 우리 얼굴이 가장 중요하잖아요. 이 타코피 같은 경우에는 머리가 가장 크게 돼 있기 때문에 중요하고, 어, 저 같은 이런 아니메 스타일의 사람 같은 경우는 얼굴 화장도 많이 들어가고 눈에 이런 효과나 디테일한 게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얼굴을 가장 크게 배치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크기를 살짝 줄여가지고 지와이로 내려서 중앙에 위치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눈도 선택해서요. 눈은 왼쪽 눈이니까 여기에 놓을게요. 눈은 크기가 작기 때문에 이렇게 배치하고요. 입은 음, 미러는 적용하지 않겠지만 빈 공간에 왼쪽에 넣어줄게요. 그 다음에 다리는 요게 앞다리, 요게 뒷다리네요. 다리를 한 번에 이렇게 선택을 해서요. 어, 이쪽 유브이 탭 쪽에 커서를 올리고 N을 눌러보면 미오 쓰리, 저번에 제가 한번 설명을 드렸는데 add-on이기 때문에 install 해주시면 되고요. 저번보다 조금 더 자세히 설명을 드리자면 일단 딱 봐도 정렬이 있죠? 왼쪽 정렬, 위로 정렬, 오른쪽 정렬, 아래쪽 정렬. 근데 아주 지금 세팅이 잘 되어 있나 봐요. 이렇게 티가 안 나지? 이렇게 해놓고 위로 정렬, 보이시죠? 아래로 정렬, 이렇게 돼 있을 때 가운데로 맞추기, 이런 식으로. 지금은 이제 유브이 자체가 형태력이 너무 똑같다 보니까 어, 이게 그렇게까지 혁명인가 싶지만 우리 사람 모델링하고 캐릭터 모델링하고 아니면은 또 사물 좀 디테일한 묘사가 들어있는 것들을 유브이 매핑할 때 정말 요긴하게 씁니다. 이렇게 회전하는 것도 각도가 다 정해져 있고요. 어, 정렬, 그러니까 이렇게 했을 때 간격을 맞춰서 이렇게 일정 간격으로 정렬을 해줍니다. 저는 사실 이렇게까지 가깝게는 안 하는데 좀 이렇게 붙여서 작업을 해야 유브이의 빈 공간을 최대한 줄여서 좀 알뜰하게 공간 활용을 할 수가 있거든요. 유브이 매핑에서 아주 혁명적인 add-on입니다. L로 선택해서 조금만 사이를 벌어주고요. 얘네는 이제 오른쪽 다리니까 크기 줄여서 오른쪽에 배치할게요. 어, 이 다리들은 가운데 선을 넘지 않게 할 거고요. 요렇게 했으면 다시 탭 오브젝트 모드에서 눈을 선택하고 미러를 다시 해줄게요. 미러 오브젝트를 머리로 해주고요. 사실은 유브이 texturing 할 때 요대로 두는 게 낫긴 하거든요. 지금 어떤 상태인 거냐면 이 눈 두 짝이 여기 한 번에 되어 있는 상태예요. 다리도 음, 미러를 해줘 볼게요.
이렇게 돼 있는데 지금 다리 두 짝이 여기 한 칸에 배치되어 있고 이 앞다리도 요 네모에 같이 겹쳐서 되어 있는 건데요. 여러분께 한 가지 기능을 설명드리고 싶어서 이번에는 나눠줄 거예요. 눈 먼저 해줄게요. Mirror modifier에 데이터 눌러줍니다. 그 다음에 Mirror U 하면은 왼쪽 눈, 오른쪽 눈이 이렇게 대칭으로 생겼습니다. V를 하면 이렇게 대각선으로, 다시 U를 체크 해제하면 요 기준으로 다시 대칭이 됩니다. 근데 우리는 왼쪽 오른쪽을 구분해줘야 하는 거기 때문에 U만 체크해 줄 거고요. 다리도 마찬가지로 Mirror U 체크해 줍니다. 다시 전체 선택해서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죠. 제가 이 가운데 선을 넘지 말라고 말씀드렸던 게 이 부분 때문에 이제 대칭이 되게 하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만약에 이 다리가 이렇게 넘어가 버리면 이렇게 겹쳐져 버리잖아요. 그래서 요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그렇게 말씀을 드렸고요. 다리는 조금만 더 축에 가깝게 해줄게요. 이렇게 우리 UV 매핑을 간단하게 한번 해봤습니다. 이렇게 시작하면 그렇게 어렵지 않을 거예요. 배치를 다 해줬고요. 이 UV 이미지를 한번 저장해 줄 건데요. 먼저 mirror modifier를 싹 다 apply 해줄게요. 눈 컨트롤 A, 다리 컨트롤 A 해주고 전체 선택 탭 누르면 어, 이렇게 다 생성이 되었죠. A로 전체 선택해서 UV, Export UV Layout 눌러주시고요. Fill Opacity를 일로 해줍니다. 이름 설정해서 저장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포토샵을 켜기 전에 재질 설정을 한번 싹 바꿔줘야 돼요. 우선 타코피 요 재질 하나만 사용할 건데요. 요 앞에 노드 두 개 삭제하고요. 이미지 텍스처 Base Color에 연결합니다. 그리고 눈도 블랙이었는데 X로 없애주고 타코피로 설정할게요. 입도 마찬가지입니다.
우선 요렇게 선택을 하고요. 블렌더랑 포토샵을 같이 실행하게 두고요. 제가 저번에 한번 설명드린 적이 있는데 Auto Reload라는 add-on을 어, install 해주시면 여기에 이런 시계 모양이랑 에이알 요 탭이 생겨요. 요 시계 모양 실행해주고 여기는 이미지만 체크해뒀습니다. 그리고 일단 요 포토샵 파일을 한번 저장을 해주세요. 그 다음에 블렌더에서 오픈, 내가 방금 저장한 포토샵 파일을 연결할 거예요. 피엔지 아니고 피에스디입니다. 이렇게 연결해주면은 지금 우리가 이 유브이 요거 있잖아요. 켜져 있는 상태로 저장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그리드가 생겼어요. 요거는 우리가 지금 재질이 잘 적용되고 있나 확인하기 위해서 해놓은 거니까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요. 타코피 색깔을 이제 지정을 해주겠습니다. 한번 사각형으로 칠해주겠습니다. 그냥 요렇게 해주시면 돼요. 이 사각형이 불편하다, 어, 브러쉬로 하셔도 되고요. 근데 이번에는 유브이가 워낙 간편하다 보니까 저는 그냥 사각형으로 하겠습니다. 눈이랑 입도 이렇게 해주고요. 지금 유브이보다 올라왔으니까 이렇게 색칠했으면 유브이 끄고 저장을 해봅니다. 그러면 이렇게 블렌더에 바로 반영이 돼요. 컬러를, 요 핑크 컬러를 조금 진하게 가보고 싶어요. 이 정도도 괜찮으려나? 좀 많이 진해졌는데, 아, 너무 진하죠? 아, 좀 더 붉은기로 하고 요 정도는 괜찮을 것 같아요. 오, 오, 딱 타코피 색깔인데요? 그쵸? 갑자기 타코피 말할 것 같이 생겼어요. 이렇게 해서 저장하고요. 이제 포토샵은 끄고 블렌더만 한번 실행해 볼게요. 이번 튜토리얼은 여기서부터가 시작입니다. 잘 보면서 따라오세요. 일단 피에스디 연결해준 거는 여기로 옮겨놓고 이 Principled 비에스디에프 요거는 지워줄게요. Shift A 서치에서 Diffuse 비에스디에프 생성해주고 Shade to 알지비 Color Ramp. 저는 지금 다 전에 사용을 했었던 거라 여기에 바로 나오는데 여기에 나와 있지 않으면 여기에 검색해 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Invert Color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요. 다 연결을 해주세요.
Mix Color 해서 컬러를 A가 아니라 factor에 넣을 거고요. Result를 surface에 연결을 해줍니다. 그 다음에 컬러 ramp에 있는 요 흰색과 검은색을 조금 이렇게 가깝게끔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Mix Color는 mix를 multiply로 바꿔줄 거예요. 그 다음에 이 Mix Color 클릭해서 컨트롤 C, 컨트롤 V 한번 해주신 다음에요. 이쪽에 배치를 해주고 요 우리가 방금 만들어준 이미지 텍스처는 컬러를 A에 연결해줍니다. 그러면 다시 이렇게 Toon Render가 벌써 실행이 됐죠. 근데 그림자가 좀 자연스럽게 생겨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 컬러를 여기에도 연결을 해줍니다. 그 다음에 result를 B에 연결을 해주세요. 그러면 어, 뭔가 귀여운 색감의 복숭아 같은 그림자가 생겼어요. 근데 요거를 저는 multiply가 아니라 음, lighten으로 해줄게요. 아까보다는 조금 약해졌죠? 여기서 여러분들이 다 하나씩 해보시고요. 마음에 드는 걸로 해주시면 됩니다. 저는 lighten으로 해줄게요. 그 다음에 지금 조명을 우리가 배경 콜렉션을 만들어서 다 눈을 감겨놨잖아요. 그래서 한번 눈을 켜볼게요. 배경은 끄고 이렇게 하면 우리가 사이클 렌더에서는 요 눈에 비치는 반사를 위해서 조명을 굉장히 많이 설치했는데 그러다 보니까 Toon Render에서는 그림자가 다 날아가 버려서 지금 여기만 간신히 남아있어요. 조명을 아예 다시 한번 설치를 해볼게요. 요 눈 끄기 전에 라이트 하나 선택해서요. 요거 Shift D로 복사해 줄게요. 그 다음에 밖으로, 콜렉션 밖으로, 밖으로 꺼내고 <laughs> 배경을 눈을 꺼줍니다. 요걸로 음, 조금 조명의 크기를 줄이고 한번 확인해 볼게요. 이렇게 아예 좀 요쪽에서 쏴볼까요? 음, 이제 여기를 render view로 하고 조금 키워놓을게요. 아, 우리 에이치디알아이 돼 있잖아요. 요거 지워볼게요. 어. <laughs> 왜 이렇게 영향을 안 받나 했어. 여러분들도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어, 조명을 다시 해볼게요.
그러니까 아무리 얘가 단순하게 생겼다 해도 너무 심했잖아요. 그쵸? 지금 근데 제가 하나 신경 쓰이는 게 뭐냐면요. 지금 요 다리가 요 안쪽까지 빛이 다 들어오는데 요 머리는 너무 구다 보니까 빛이 여기에 맺혀 있어요. 여기는 이제 어둠이 왔고, 근데 요 아래가 요렇게 밝으니까 되게 어색하게 느껴져요. 요 부분을 신경을 잘 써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아예 요렇게? 음...
요 정도가 괜찮은 것 같아요. 좀 이 텍스처에 대해서 이해도가 좀 있으신 분이라면 애초에 이제 우리가 texturing 해줄 때 유브이에만 이렇게 띡띡 칠해주는 게 아니라 요런 부분 있죠? 요런 다리 안쪽에 절대 그림자가 생기는 부분, 요런 데 조금 칠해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요 조명을 때렸을 때 <laughs> 어, 그때의 색감과 좀 맞는 게 중요하긴 한데 어쨌든 요렇게 한번 해주고요. 그 다음에 툰렌더에서 가장 중요한 거 아웃라인이죠. 이 선화 느낌, 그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요 이름을 한번 바꿔줄게요. 타코피, Shift A, Grease Pencil, Blank 만들어줍니다. 어, 지금 제가 이 타코피 콜렉션을 선택한 채로 만들어서 이렇게 됐는데 밖으로 빼내주시고요. 요 Grease Pencil 선택하고 Data Properties에서 레이어의 이름을 한번 바꿔줄게요. 아웃라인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modifier에서 Line Art를 추가해줍니다. 그러면 여기 콜렉션, 어떤 콜렉션에 라인을 넣을 건가요? 타코피. 레이어는 아웃라인 만들어줬죠? Material은 음, 블랙으로 <laughs> 할 건데 <laughs> 깜짝이야. 와우. 어, 근데 이 material을 우리가 아직 설정을 안 해줬어요. Grease Pencil 선택한 채로 이 Material Properties 클릭하면 되는데요. 우선 컬러는 저는 여기 눈 색으로 하고 싶어요. 근데 지금 라인이 미리 생성돼서 어, 잘 안 보이기 때문에 다시 modifier 탭에서 Material X 해주고요.
이렇게 해줄게요. 그 다음에 다시 modifier에서 블랙 선택해주시고 이름을 좀 바꿀까요? 타코피 티씨피로 했어요. 그 다음에 modifier 탭에서 지금 너무 두껍잖아요. 한 오 해볼까요? 어, 그런데 이 라인이 지금 상당히 이해할 수가 없어요. 일단 요 라인은 어, 무조건 카메라에서 확인을 해야 되고요. 그럼에도 좀 두꺼운 것 같아요. 제가 느끼기에는 이 정도가 괜찮은 것 같고, 어, 두께 조절도 해봤고 이것저것 해봤는데도 어, 자연스러워지지가 않아서 다른 방법으로 한번 해볼게요. G 펜슬 지워주고요. 요 타코피 재질 들어가서 재질 하나 만들어 줄게요. 아웃라인으로 만들어준 다음에 요 surface를 emission으로 바꿔주고요. 컬러를 눈 색이랑 똑같이 해줄게요. 그 다음에 back face culling을 체크 다 해주고요. 타코피 머리를 선택해서 solidify를 만들어줍니다. Material offset을 일, normal flip 해주시면 보이시나요? 이렇게 라인이 생겼습니다. 다리에도 똑같이 해줄게요. Solidify, material offset 일, normal flip 음, 해주시고 뒷다리도 일단 어, 해줬는데 머리랑 다르게 지금 다리에는 라인이 생기지 않죠? 다리는 아직 아웃라인 재질을 선택을 안 해줬기 때문인데 일단 뒷다리의 modifier부터 똑같이 만들어 줄게요. Solidify, normal flip, material offset 일 해주고 요 다리 material을 가서 플러스 버튼 누른 다음에 어머, <laughs> 갑자기 갑자기 분홍 소세지가 됐어. 요 동그라미 선택하고 아웃라인, 뒷다리도 플러스 아웃라인 요렇게 해주시면 라인이 생겼습니다. 근데 지금 조금 두꺼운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다 두께를 조금 줄여줘 볼게요. 공공일. 공공일은 또 너무 안 보이네요. 그쵸? 그러면 공공삼 정도가 괜찮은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전체 다 복사 붙여넣기 해주시면 됩니다. 눈이랑 입은 콩알눈이랑 이제 입도 되게 얇은 선으로 이렇게 삼자기 때문에 라인이 들어가면 좀 어색할 것 같아요. 그래서 툰렌더 자체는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만든 선이 좀 얇다고 느껴지신다면 어, 개인의 취향으로 조금 두껍게 하셔도 되고요. 카메라에서 한번 확인해보고 애니메이션도 실행해봅니다. 오, 괜찮은 것 같아요. 그쵸? 저는 여기서 이제 애니메이션으로 렌더를 하고 영상을 색 보정하는 것까지 진행을 할 건데요. 일단 여러분들은 캐릭터 모델링과 재질까지 였기 때문에 렌더 한 다음에 우리 저번 영상에서 했던 것처럼 포토샵에서 보정까지 해주시면 됩니다. 요 툰렌더 자체를 아직 저도 좀 시도해봐야 할 것도 많고 어, 해보고 싶은 게 많아서 앞으로도 조금 더 다양하게 해볼 예정이에요. 그래서 툰렌더에 관심 있는 분들은 함께 소통하면서 또 공부하고 알려드리고 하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